여러분의 부동산 지원군 부원군입니다. 먼저 과천시 인구 변화 보시겠습니다. 재건축이 활발한 지역으로 이 주 후 입주가 시작되면서 급격한 인구 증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입주 물량은 적정 수요보다 많은 편으로 보이지만 마지막 삼 단계 재건축이 진행되고 있고 계속해서 인구가 유입되고 있어 추후 입주 물량 부담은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. 학군 정보입니다. 과천문원중학교와 과천중학교의 과고, 외고, 국제고 진학률입니다. 일반적으로 특목고 진학률이 삼 퍼센트 내외인 것에 비해 이 학교들은 십 퍼센트 이상의 믿기 힘든 특목고 진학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현재 실거래가 기준 십사억에서 이십이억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과천시 인기 관심 아파트 탑텐 빠르게 보시겠습니다. 일 위 래미안슈르, 이 위 과천푸르지오써밋, 삼 위 과천위버필드, 사 위 과천자이, 오 위 과천센트럴파크푸르지오써밋, 육 위 래미안과천센트럴스위트, 칠 위 과천푸르지오라비엔오, 팔 위 주공팔 단지, 구 위 주공오 단지, 십 위 미안에코팰리스입니다. 이상 과천시 관심 아파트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